Eating.
안녕하세요, 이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경상북도 청송의 특산품인 청송사과로 만든 사과탄산주스 블루피노입니다. 저희가 이 제품을 선정한 이유는요, 저온 살균한 사과즙 구십팔 퍼센트와 비타민C 그리고 탄산가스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사과를 싫어하시는 분이 아니라면 누구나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음료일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이 제품을 소개해드려 볼까 합니다. 용량은 이백삼십 밀리리터, 규격은 가로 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 구 점 이 센티미터로 이쁘게 디자인된 캔 재질로 되어 있어요. 블루피노는 직접 사과 과수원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께서 맛있고 건강한 탄산음료를 만들고 싶다는 염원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제품을 보니까 이렇게 분리수거하기 편하게 측면에 절취선이 있어요. 그래서 다 드신 다음에 분리수거하기에도 용이하실 것 같고, 그럼 한번 제품을 개봉해 볼게요. 어, 거품이 너무 많아요. <laughs> 우선 따르자마자 이렇게 사과 향이 팍 나는데요. 아, 이래서 청송사과 청송사과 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과의 향이에요. 탄산이 일 점 칠 퍼센트라 어, 이렇게 거품이 많을까 하고 그냥 쭉 따랐거든요. 근데 거품이 생각보다 많이 나서 아직 이 캔에는 음료가 좀 남아 있고요. 그럼 제가 남은 음료를 한번 또 따라 볼게요. 이 블루피노 사과 주스를 드실 때는요, 이 껍질채 갈아 넣었기 때문에 탄산이 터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흔드셔서 드시면 침전되어 있는 사과까지 함께 드실 수 있습니다. 이 맛이 어떠냐면요, 음, 진짜 되게 잘 익은 사과를 그냥 한 입 그냥 왕 깨문 그런 느-, 맛이거든요. 탄산 정도가 그렇게 엄청 과하게 세진 않아요. 예를 들어서 뭐 콜라에 비교한다면 콜라에 뭐 수치상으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한 콜라의 삼분의 일 정도?
비타민씨도 그래서 소량 들어있기 때문에 이 비타민씨는 사과의 갈변을 막기 위해서 넣었다고 해요. 근데 이 비타민씨 때문인지 몰라도 살짝 새콤함도 있고 그 사과의 달콤한 향, 그리고 마지막에 따끔하게 들어오는 탄산, 이 세 가지의 조화가 음, 상당히 잘 이루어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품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제 생각인데 뭐 파티나 뭐 캠핑 가서 음식 사진 뭐 이런 걸 많이 찍으실 텐데, 그럴 때 이렇게 감성컷으로 옆에 있으면 상당히 이쁠 그런 제품이에요. 제품 자체도 좋기도 하고 건강하고 그래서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블루피노 선물용 패키지. 안에 상자를 열어보시면 여섯 캔의 블루피노가 파란색 상자에 예쁘게 포장되어 있어요. 이 자체로만 봐도 디자인이 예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너무 손색 없겠죠. 이상 이렇게 블루피노 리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사과를 껍질째 통째로 갈아 넣은 수준이라 사과의 영양을 그대로 먹을 수 있다는 점, 부담 없이 탄산음료를 즐길 수 있다는 점, 디자인이 이뻐 감성을 자극한다는 점이 블루피노의 매력이 아닌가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리뷰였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하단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ating이었습니다. 맛있는 하루 되세요.